안녕하세요. 한자천재 윤쌤입니다. 사 급 이 이십이 강입니다. 이 한자를 보시겠습니다. 이 한자는 해칠 독입니다. 여기에는 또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 괴롭게 하다, 괴로워하다, 근심하다, 미워하다 이런 뜻도 있습니다. 구조를 보시겠습니다. 구조를 보시면 이 한자는 이 위에 부분, 이 위에 부분이 쌍날철이라는 뜻이 있어요. 쌍날철. 풀이 난다 그런 뜻이에요. 쌍날철은 풀이 난다 그런 뜻이죠. 또 음란할래, 이 부분은 음란할 애자입니다. 이 부분은 음란할래. 이게 음란할 애자입니다. 음란하다는 뜻은 별로 좋은 뜻이 아니지요. 풀이라는 뜻의 쌍날철과 또 음란한다는 뜻의 또 정신을 희미하게 하는 이 음란할 레자를 합해서 독이라는 한자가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이 한자와 관련된 단어를 보시겠습니다. 독약이라는 단어가 있죠. 독약, 해칠 독, 약, 약, 독성을 가진 약재 이런 뜻이고, 또 우리 말을 함부로 하는 사람들 보고 독설을 퍼붓는다고 그러죠. 독설, 해칠 독, 혀설, 남을 사납고 날카롭게 매도하는 말 그런 뜻입니다. 이제 이 한자를 보시겠습니다. 이 한자는 총총자입니다. 총, 총총. 또 도끼구멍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구조를 보시면 이쪽에 이 왼쪽에 있는 이 한자가 쇠금자지요. 쇠금. 쇠라는 뜻이에요. 또 성김이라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김씨, 이씨, 박씨 할 때 그 성김. 여기에서는 쇠금의 뜻으로 쓰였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이 한자는 최우충.
그러면 총알을 채워 넣어서 쏘는 새로 만든 총, 그런 뜻이죠. 어, 이 한자와 관련된 단어를 보시면 총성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총성, 총총, 소리성, 총소리 그런 뜻이죠. 또 권총이라는 단어가 있죠. 권총, 주먹권, 총총. 한 손으로 쏠 수 있게 만든 짧고 작은 총, 그런 뜻입니다. 이제 또 다른 한자를 보시겠습니다. 대포 포자를 보시겠습니다. 대포 포, 대포 포, 대포 포자입니다. 대포 포. 이 한자의 구조는 이렇습니다. 왼쪽에 있는 이 한자가 돌석자죠. 돌석. 오른쪽에 있는 이 한자는 쌀포입니다. 쌀포. 무엇 무엇을 싼다, 포장한다 그런 뜻이에요. 사람이 먹는 쌀이 아닙니다. 그런데 여기 잘 보시면은 이 바깥에 있는 이 부분만 해도 쌀포예요. 쌀포. 포장한다는 뜻이에요. 또 이 안에 있는 이 한자는 이 한자입니다. 이 한자. 병부절입니다. 병부절. 이 한자는 다른 한자하고 합해서 쓸 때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 한자는 사람이 몸을 구부린 모양이다 그런 뜻이에요. 사람이 몸을 구부린다. 그런데 여기에서는 사람을 뜻하는 게 아니고 어떤 물건을 이 속에다 넣어서 싼다, 포장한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이 대포 포자는 돌을 감싼 꾸러미의 탄력으로 해서 던지는 무기였습니다. 그런데 후기에, 후에 화력으로 발사하는 포로 발전했습니다. 그래서 이 대포 포자는 원래 어떤 꾸러미 속에다가 돌을 넣어서 쏘았다 그런 뜻이에요. 이 포자와 관련된 단어를 보시겠습니다. 포격이라는 단어가 있죠. 포격, 대포, 포, 칠격, 대포에 의한 공격 이런 뜻입니다. 또 포수라는 단어가 있죠. 대포, 포, 손수. 여기에서 손은 꼭 손이라는 뜻만 있는 게 아니고 어떤 일을 잘하는 사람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노래를 잘하는 사람 보고 가수라고 그러죠. 그럴 때 무엇을 잘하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어, 총으로 짐승을 잡는 사냥꾼 그런 뜻도 있고, 또 군대 포병에서 대포를 직접 발사하는 병사 이런 뜻도 있습니다. 구독을 꾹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제는 나아갈 진을 보시겠습니다. 나아갈 진, 나아갈 진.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 나아가다, 다가오다, 오르다, 올리다, 힘쓰다, 더하다 이런 뜻이 있죠. 구절을 보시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이 한자는 새추입니다. 새추. 새추. 그런데 또 새추 중에서도 꽁지가 작은 새다 이렇게 설명하는 책도 있습니다. 이 왼쪽과 아래에 있는 이 한자는 쉬엄쉬엄 갈착. 쉬엄쉬엄 간다는 이야기는 가다가 쉬고 가다가 쉬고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천천히 간다는 그런 뜻이에요. 천천히 간다. 그런데 간다 그런 뜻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간다. 새가 가는 모양에서 나아가다의 뜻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새는 뒤로는 가지 않고 앞으로만 간다고 합니다. 나아간다는 뜻의 한자가 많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나아갈 진자에 새추자를 쓴 것은 새는 앞으로만 간다는 뜻에서 앞으로 가는 것이라는 의미가 아주 강합니다. 앞으로만 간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촉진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와 이 나아갈 진자와 관련된 단어로는 촉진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촉진, 재촉할 촉, 나아갈 진. 그래서 어, 재촉하여 빨리 나아가게 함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촉진은 자연적으로 놔두는 게 아니고 어떤 강제적인 힘을 일부 가해서 앞으로 나아가게 한다 그런 뜻을 포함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또 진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진보, 나아갈 진, 걸음보. 정도나 수준이 나아지거나 높아짐 이런 뜻도 있고, 또 역사 발전의 합법칙성에 따라서 사회의 변화나 발전을 추구함 이런 뜻도 있습니다. 한자천재 윤쌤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